그때 광택 가격이 정확히 얼마에 받으셨는지?
저희 네.
요, 광택만.
네네.
와. 안녕하세요. 오늘 입고된 차량 모하비 차량인데 평택에서 오셨어요. 근데 지금 차주분께서는 정확히 이 주 전에 광택을 받았는데 광택을 받은 것 같지가 않고 기스가 다시 올라왔고, 이제 도색을 하면서 무광으로 된 그런 부분을 사실 샌딩을 안 치고도 그냥 조금 싱글로 눌러서 치면 잡히긴 잡혀요. 근데 차는 그런 것도 안 잡고 그냥 출고가 다 되었습니다.
작업을 하려면 티 안 나게 해야지.
차량 상태를 우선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본네트를 도색을 하고 광택을 돌렸어요. 지금 이게 광택을 돌린 모습입니다. 네, 보시면은 지금 이 면 자체가 다 뿌예요. 광택만 조금 눌러서 싱글로 잡아서 쳤으면 그나마 조금 맑게 쨍하게 그렇게 나왔을 텐데 지금 여기 조명이 탁하게 보이죠?
센스 있게 좀 합시다. 센스 있게.
지금 이제 이런 부분을 샌딩으로 잡을 거예요. 앞펜다 보시면은 먼지들이 좀 많이 올라왔어요. 이 부분을 샌딩으로 한번 쳐보고, 범퍼에도 지금 제가 손가락 가리키는 방향으로 쭉 보시면은 전체가 다 먼지입니다. 먼지. 광도 없어요. 고객님께서 장기스가 좀 남았다고 했었어요. 지금 손가락으로 가리키는 곳 이런 기스 같은 거. 트렁크도 도색을 하셨는데 지금 여기 보이시면 여기 먼지, 제가 손가락 가리키는 쪽 여기 곰보 자국 이런 것 때문에 차의 정이 떨어지신 분이십니다. 지금 이제 이 부분을 샌딩으로 모두 다 쳐서 이제 깔끔한 도장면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가 아까 샌딩을 쳐야 될 부분을 샌딩을 치고 그러고 이제 광택을 제가 돌릴 거예요. 지금 일단 샌딩 친 부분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이제 도색했던 면을 깔끔하게 쳐봤어요. 여기 지금 앞범퍼, 지금 이쪽에 앞펜다 한 면 같은 경우는 눌러서 칠 거예요. 이쪽을.
잘해보자.
그리고 이쪽이 가장 고객님께서 마음에 안 드셨던 부분이었는데 이 부분 또한 깔끔하게 다 쳐봤습니다. 뭐 광택을 지금 받으신 지가 이 주밖에 안 됐어요. 이 주밖에 안 됐는데 저희 매장에 이 차를 입고를 하신 이유는 딱 하나예요. 그냥 제대로 된 퀄리티를 받고 싶다. 뭐 샌딩을 쳐서 뭐 광택을 잘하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진짜 광택을 좀 받았다라는 기분이 좀 나게끔 드리는 게 맞는 건데 너무 엉망이에요. 광택을 봐도 광택을 냈다기보다는 그냥 흉내만 냈다. 제 눈에는 그렇게 보입니다. 다시 돈을 쓰는 만큼, 다시 차를 맡겨서 광택을 하시는 만큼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I feel like I'm losing my mind. Is everybody in the world blind? Please, Lord, give me a sign, a sign. I feel like I'm losing my mind. Is everybody in the world blind?
자, 이제 모하비 차량이 모두 다 완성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광택을 맡기면 광택을 받고 세차를 했는데 기스가 다시 올라오거나 프로그램이 다시 나온다거나 뭐 이러면은 마음의 상처가 굉장히 심할 거예요. 오늘 그 모하비 차량이 그런 차량입니다.
살살 잘 다뤄라.
그래서 어떻게 오늘 시공이 됐는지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자, 우선 본네트가 처음에 입고되었을 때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렇게 맑지가 않았어요. 이렇게 맑지가 않고 굉장히 탁한 면이 형성이 됐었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아주 유리알처럼 반짝반짝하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 어려운 걸 자꾸 해냅니다, 내가.
이쪽도 먼지가 엄청 많았어요. 앞범퍼 쪽에. 이 부분 또한 맑게 보시면은 아실 겁니다. 우리가 광택을 돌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렇게 맑은 면을 보기 위해서 광택을 돌리는 건데, 단순하게 약재를 덮고 고객들을 속이고 거짓말을 하고 그런 업체들은 반성을 해야 된다는 거. 오늘 이렇게 쭉 보시면은 이제 밸런스가 전체적으로 맞고, 그리고 쓰리 스텝의 광택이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구독자분들도 아셨으면 하는 마음에 이렇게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돈을 써도 제대로 쓰고 또 전문가한테 제대로 맡기자라는 취지에서 제가 이 영상을 올려드리는 거니 참고해 주시고, 자, 오늘 차주분과 함께 모하비 차량 같이 한번 인터뷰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평택에서 오셨는데 차를 이제 전에 광택을 받으셨는데 한 달 안에 다시 받으셨잖아요.
네.
그 전이랑 지금이랑 어떠세요?
아예 면 자체가 달라요.
그러면은 지금 면도 다르지만은 그때 광택 가격이 정확히 얼마에 받으셨는지?
네. 저희 백만 원이요.
백만 원이요?
네.
광택만 백만 원이요?
네, 네.
와, 그러면은 지금 이 패키지를 지금 전부 받으셨어요.
네.
물론 비를 맞거나 뭐 세차를 하거나 하면은 언젠가 다 티는 나겠지만, 예, 저희는 안 그렇다는 거를 갖다가 언젠가는 아실 거예요.
네.
세차하실 때.
네. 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지금 이 본네트 면이랑 전체적인 밸런스를 보았을 때 딱 지금 이 본네트가 어떠세요?
출고차 같아요. 네.
<laughs> 아, 감사합니다.
마음에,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네.
저희 또 모하비 차주분과 이렇게 또 인터뷰를 하였습니다. 우리는 항상 지켜야 되는 거는 거짓말을 하지 말자, 정직하자, 이런 의미에서 오늘 모하비 차주분과 또 모하비 샌딩 광택 이렇게 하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도 감사드립니다.